1910년 일본 제국에 의해 대한제국의 주권이 강탈당했다. 일제는 한일 병합조약을 강제로 체결한 직후 토지조사 사업을 시작하여 식민 지배에 알맞게 토지 제도를 바꾸었다. 또한 식민 통치기구인 조선총독부를 설치했다.
일제는 이를 통하여 행정, 입법, 사법 및 군대까지 손에 쥐고 사실상 한반도의 정부 노릇을 하며 민족 정기를 말살하고 우리 민족을 탄압했다.
봄에 이다지도 춥습니까? 개나리도 피었고 진달래도 피었건만 저 답답한 담벼락 아래 드리워진 그늘에 햇빛 한 조각 봄바람 한 줄기 왜 이리 서글픈가요? 아, 우리의 찬란한 봄이여 그 자리에 꿋꿋하게 있어라. 나의 동무들 우리의 봄이 오면 한 번에 고르자 두 손 입에 대고 마음껏 소리 지르자.
대한 독립 만세. 어째서 우리의 봄은 이다지도 춥습니까? 개나리도 피었고 진달래도 피었건만 저 차가운 쇠창살 뒤로 드리워진 어둠, 슬픔 한 조각, 눈물 한 줄기, 왜 이리 억울한가요? 아, 우리의 찬란한 봄이여, 그 자리에 꿋꿋하게 있어라. 나의 동무들, 우리의 봄이 오면 언덕에 오르자. 두 손 입에 대고 마음껏 소리 지르자. 대한 독립 만세. 나의 동무들, 우리의 봄이 오면 언덕에 오르자. 두 손 입에 대고 마음껏 소리 지르자. 대한 독립 만세.
1919년 기미년 3월 1일 바로 그날 서울 종로구 인사동 태화관 민족 대표들이 모였다. 오후 3시 한여운은 독립선언서를 낭독한 후 일본 경찰에게 스스로 체포되었다.
탑골공원에 모여있던 수많은 학생들도 독립선언문을 낭독하고 만세 시위를 시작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만세! 만세!
우리는 오늘 조선이 독립한 나라이며 조선인이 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언한다.
우리는 이를 세계 모든 나라에 알려 인류가 모두 평등하다는 그 뜻을 분명히 하고
우리 후손이 민족 스스로 살아갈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리게 할 것이다. 이 선언은 5,000년 동안 이어온 우리 역사의 힘으로 하는 것이며
2천만 민중의 정성을 모은 것이다. 우리 민족이 영원히 자유롭게 발전하려는 것이며
인류가 양심에 따라 만들어가는 세계 변화의 큰 흐름에 발맞추려는 것이다. 이것은 하늘의 뜻이고 시대의 흐름이며 전 인류가 함께 살아갈 정당한 권리에서 나온 것이야. 이 세상 어떤 것도 우리 독립을 가로막지 못한다. 낡은 시대의 유리 침략주의와 강권주의에 희생되어 우리 민족이 수천 년 역사상 처음으로 다른 민족에게 억눌리는 고통을 받은 지 10년이 지났다. 그동안 우리 스스로 살아갈 권리를 빼앗긴 고통은 헤아릴 수 없으며 정신을 발달시킬 기회가 가로막힌 아픔이 얼마인가.
민족의 존엄함에 상처받은 아픔 또한 얼마이며 새로운 기술과 독창성으로 세계 문화에 기여할
기회를 잃은 것이 얼마인가. 그동안 쌓인 억울함을 쳐내고 지금의 고통을 벗어던지려면 앞으로 닥쳐올 위협을 없애버리고 억눌린 민족의 양심과 사라진 국가 정의를 다시 일으키려면 사람들이 저마다 인격을 발달시키고 우리 가여운 자녀에게 고통스러운 유산 대신 완전한 행복을 주려면 우리에게 가장 급한 일은 민족의 독립을 확실하게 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 만세운동 소식은 전국 각지에 퍼지게 된다. 자, 이쪽으로.
예.
어서 오시게.
얘기 들으셨죠? 만세운동이 북쪽 지역으로 쫙 퍼졌다고 합니다.
우리도 빨리 움직여야지. 이대로 두고 볼 수만은 없는 노릇이야.
한낱 농사짓는 놈들이. 하지만 고종 황제가 독살당하신 게 분명한데 이대로 참고만 있을 순 없습니다. 참 부셔버려야죠.
그렇지. 이 만세운동이야말로 일본 놈들의 무자비한 타락과 만행을 전 세계에 알리는 일이라니.
맞습니다. 농민과 노동자의 생활고가 극에 달했습니다. 이건 말 그대로 지옥이에요.
한낱 농사짓는 놈들이 뭘 할 수 있겠느냐 우습게 봤다간 큰 코 다친다는 걸 보여줘야지.
천하의 몹쓸 도적놈들 아주 그냥 혼쭐을 내줘야죠.
목숨 건 각오가 필요해.
기꺼이요. 어찌 이런 나라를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주겠습니까?
분하고 원통해서 잠을 잘 수도 없습니다. 이렇게 사는 건 중년이만 못합니다.
그래, 모두 한마음으로 쳐부숴보자고.
예. 근데 이하영 면장이 일본 놈들한테 붙어먹었다는 게 사실이야?
사실입니다. 만세운동 정보를 계속 갖다 바친답니다.
이놈부터 박살을 내야지.
형님?
진정해. 우리의 적은 일본 놈들이야. 개새끼 한 마리 잡으려다 멧돼지를 놓쳐버리면 안 되지.
개 돼지만도 못한 놈들이죠.
자, 그럼 동지를 더 모아보세.
장터로 나가는 사람들에게 사발통문을 돌리겠습니다.
주민들을 더 모아보겠습니다. 시위 계획을 알리고 합류하도록 해야죠.
사람들이 모여서 일장기로 태극기를 만든다고 하니 난 일단 그쪽으로 가보겠네. 곧 만나세.
형님, 조심하세요.
응.
가세.
예.
이보게 그 소식 들었는가? 무슨 얘기? 대한독립만세 운동. 대한독립만세 운동 사람들에게 알리자. 동지를 모으자.
이복의 그 얘기 들었는가?
무슨 얘기?
대한독립만세운동,
대한독립만세운동, 주민들에게 말하자. 시위대를 모으자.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 국가의 권리를 회복하는 일, 내 나라 내 조국 반드시 되찾아야 할 우리의 정당한 권리.
우리 모두 나가자 싸우자. 태극기를 만들어 힘차게 외치자. 조선은 독립한 나라다. 우리가 이 나라의 주인이다. 우리 모두 나가자 싸우자. 태극기 휘날리며 힘차게 외치자. 조선은 독립한 나라다. 우리가 이 나라의 주인이다.
대한독립
만세! 만세! 만세!
점차 격렬하게 확산되는 서울의 3.1운동 소식이 상인들이나 인근 파주의 봉일천장과 부촌의 솔보루장 등을 통해 입에서 입으로 시시각각 전해졌다. 패자 약자 떠돌이 고향을 잃어버린 자, 조국에서 쫓겨난 자, 국경 없는 유랑군이 우리의 별명이여. 고대양 육대주 사람 사는 거리 거리 가는 곳마다 발 구르는 소리요 피눈물이다.
엄청난 형벌인 나라 없는 죄, 뼈저린 서름 나라 잃는 서름이여라. 감옥 같은 조국의 하늘 기름진 이 강산을 두고 갈 곳이 어디 매인가.
제 어깨로 제 몽둥이를 지탱하지 못하니 형제여 짐승으로
살려하는가. 나라 없는 개가 되랴.
이렇게 다친 목청으로 조국의 서울에서 함성이 솟았다. 삼천리 천민족의 함성과 발등마다 핏물이 흐르는 세기의 행진.
시작되었다. 아, 동포여 대도의 거리로 나오라. 동사여 귀먹이여 입 있는 벌이여 굶주린 내 동지여 삼천리여 내 형제 내 누이 원통이 죽은 형들이여 영웅아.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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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독립 만세! 만세! 만세!
아, 동포여 대도의 거리로 나오라. 동사여 귀먹이여 입 있는 덩어리여 굶주린 내 동지여 삼천리 내 땅 내 거리 내 형제 내 누이 원통이 죽은 온들이여.
비대칭 목청으로 조국의 서울에서 함성이 솟았다. 삼천리 청민족의 함성과 발등마다 핏물이 흐르는 세기의 행진곡이 시작되었다. 아, 동포여 대도의 거리로 나오라. 동사여 귀먹이여 입 있는 덩어리여 굶주린 내 동지여 삼천리여 내 형제 내 누이 원통이 죽은 분들이여 영웅아. 가자!
그렇게 만세 시위가 고조되는 가운데 효촌리 출신 백남식, 김진성, 이용화 등이 모여 시위 계획을 세웠다. 당초 계획은 3월 28일 9시 효촌리에서 시위를 전개할 예정이었다. 그런데 뜻하지 않게 시위를 계획한 시각에 한 민가에서 화재가 발생하여 시위는 오후로 미뤄졌다.
오후 3시경 김진성, 이용화, 백남식은 인근 지역의 시위를 이끌고 10여 리길을 단숨에 내달렸다. 장고개 넘어 가남리에 도착하여 태극기를 휘날리며 만세를 외쳤다.
대한독립!
1919년 3월 이른 봄 시작된 만세운동 3월 28일 이곳 가남리에 그 만세 소리 울려 퍼졌다. 광적면 백석면 주민들 그리고 효촌리 시위대가 모이니 그 수는 950명에 달하였다. 시위대는 논 가운데 모여 시위했다.
엄청난 처벌을 받아야만 하는 죄가 나라 없는 죄로 뼈저린 서름이 나라 있는 서름입니다! 혐오 같은 조국의 하늘 기름지기 광산을 두고 우리가 어디를 갈 수 있겠습니까?
삼천리 내 땅, 내 거리, 내 형제, 내 누이, 원통이 죽은 혼들이여 모두 나와 만세를 외칩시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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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독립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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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병들 논둑 위에 협박하길.
이 건방진 조생진들, 대일본 제국 덕분에 잘 먹고 잘 살게 됐는데 이게 뭐하는 짓거리야! 주모자가 누구야? 주모자는 당장 나와서 무릎을 꿇어!
시위대 선두에 있던 이용화 그게 꾸짖길.
뻔뻔스러운 도적놈들아, 남의 나라 국부를 죽이고 삼천리 국토를 강도질한 놈들이 적반하장으로 조국 독립을 하려고 부르는 만세를 부르지 말라. 가거라 건방진 소리야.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만세! 만세!
대한독립 만세!
그래,
오대양 육대주 사람 사는 거리거리 가는 곳마다 발고리는 소리와 피눈물이었다. 엄청난 형벌을 받아야만 하는 죄가 나라 없는 죄요, 뼈저린 서름이 나라 있는 서름이여라. 벼국 같은 조국의 하늘, 기름진 이 강산을 두고 갈 곳이 어디래인가. 제 어깨로 제 몸뚱이를 지탱하지 못하니 형제여, 짐승으로 살려 하는가. 아, 동포여, 대거의 거리로 나오라. 봉사여, 기덕이여, 입 있는 벙어리여, 굶주린 내 동지여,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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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 국가의 권리를 회복하는 일, 내 나라 내 조국 반드시 되찾아야 할 우리의 정당한 권리. 조선은 독립한 나라다. 우리가 이 나라의 주인이다. 잊지 말자 오늘을, 우리의 찬란한 봄이여. 어둠에서 빛으로 추운 겨울에서 따뜻한 봄으로.
대한독립만세, 대한독립만세, 지키자, 나가자, 싸우자. 들리는가 이 함성 소리 들리는가 이 외침. 대한독립만세, 대한독립만세. 짓밟히고 찢겨도 우리는 앞으로 앞으로 전진한다. 외치자, 나가자, 싸우자. 우리의 봄은 반드시 온다. 자유독립 눈앞에 있으니 멈추지 말지어다. 두려워 말지어다. 대한독립만세, 대한독립만세, 지키자, 나가자, 싸우자. 들리는가 이 함성 소리 들리는가 이 외침. 대한독립만세, 대한독립만세, 대한독립 만세! 만세! 만세!